자, 이번에는 버튼 2, 다시 말해서 다음 버튼을 눌렀을 때의 결과를 한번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lobal name을 연결시켜주고 버튼 2에 그 다음 더하기 블록, 그리고 name, <clears throat> get name, 그 다음 더하기 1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뭐겠습니까? 1번 문제에서 버튼 다음을 누르면 2번 문제로 넘어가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3번까지밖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3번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1번으로 돌아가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설정해주면 다시 1번으로 돌아가라. 3번에 넘어가면 1번으로 돌아가라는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1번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틀렸는지 맞는지에 대한 결과를 레이블 1에 나타낸다고 해줬기 때문에 다음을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2번 문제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2번 중에 그 다음 순서에 맞는 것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